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미녹시딜 이 년 사용 찐후기 큐 앤 에이 부작용 등 미녹시딜에 대한 모든 것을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처음 미녹시딜 영상을 올린 게 이천이십일 년 시월이에요. 그때가 칠 개월째 바르고 있었으니까 지금이 일 년 구 개월, 약 이 년째 바르고 있어요. 먼저 이 년 사용 후기, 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진짜 머리숱이 풍성해졌어요. 근데 제가 부모님한테 강력한 대머리 유전자를 물려받아서 다른 탈모 관리를 같이 하다 보니까 꼭 미녹시딜 때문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여러 가지가 시너지가 났어요. 아무튼 저는 지금 많이 풍성해졌습니다. 영상이 사십이만 뷰다 보니까 정말 질문을 많이 받아요. 부작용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가 봐요. 궁금한 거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사 선생님들보다 이 년 사용한 제가 더 잘 알지 않을까요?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여자도 오 퍼센트 발라도 되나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커클랜드 오 퍼센트 바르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 일 밀리미터씩 하루 이 밀리미터를 바르고 있어요. 설명에는 여자는 삼 퍼센트, 남자는 오에서 칠 퍼센트 바르라고 써 있어요. 여자가 더 민감하게 반응해서 그래요. 정량만 지키시면은 여자도 오 퍼센트 발라도 됩니다. 하루 이 밀리미터 이상은 바르지 마세요. 그래도 무서우시면은 용량을 줄이거나 삼 퍼센트 바르세요. 저는 아침 저녁에 바르는데 아침에 못 바르시면은 자기 최소 두 시간 전에 이 밀리미터 바르셔도 돼요. 꼭 머리 바짝 말리고 바르세요. 머리는 언제 감아야 하나요? 최소 세네 시간 후에 감아야 효과 볼 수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감아야 한다면 안 바르는 것보단 낫겠죠. 쉐딩 현상이 무서워서 못 바르겠어요. 미녹시딜을 바르기 시작하고 사 개월 정도는 휴지기에 머리카락이 빠지고 성장기에 머리카락이 나면서 한동안 머리가 휑해 보여요. 그걸 쉐딩 현상이라고 해요. 근데 쉐딩이 있어야 효과가 있는 거예요. 쉐딩이 없으면 미녹시딜이 제대로 작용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미녹시딜은 휴지기에 죽어가는 머리카락을 빨리 탈락시키고 성장기에 건강한 머리카락을 자라게 해서 탈모에 효과가 있는 거예요. 성장기는 길게 하고 휴지기는 짧게 만드는 거예요. 죽어가는 머리카락 붙들고 있으면 뭐해요. 빨리 성장기에 건강한 머리카락이 자라야죠. 쉐딩 기간 동안 염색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언제까지 안 해야 되냐는 질문 많이 받는데 최소 사 개월은 안 하는 게 좋은데 저도 못 참겠더라고요. 이 뿌리, 아, 뿌리 막 나는 거 못 참겠어. 그래서 저도 이 개월 만에 염색은 했습니다. 근데 사 개월 정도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미녹시딜 바르고 머리가 너무 가려워요. 사실 저도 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둔해요.
지루성 피부염이라서 가려우신 거라면 미녹시딜 바르시면 안 돼요. 미녹시딜엔 프로필렌 글리콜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사람에 따라서 두피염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럴 땐 폼으로 된 로게인 폼을 바르세요. 근데 로게인 폼은 이게 바르기가 힘들어요. 정량을 지키는 게 중요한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미녹시딜 바르는 방법으로 이 로롤 공병에 눈금을 그려서 바르라고 했잖아요. 이게 진짜 정량 지켜서 바르기엔 최고예요. 저랑 남편이랑 머리 싸매고 연구한 건데 이대로 제품 출시들 많이 하셨더라고요. 아니, 괄사도 그렇고 유튜브 특성상 정말 많이 베껴요. 뭐 저작권 같은 거 없나요? 바르다가 안 바르면 빠지나요? 네. 미녹시딜에 의해서 혈류량이 증가해서 유지되고 있는 머리카락들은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요. 근데 효과 본 만큼만 빠지고 원래 내 머리카락은 안 빠져요. 다시 바르면은 다시 효과 보고요. 미녹시딜은 모낭이 살아있는 탈모 진행 초기에만 효과가 있어요. 탈모가 진행 중이라면은 시작하실 거면 빨리 하셔야 해요. 댓글에 언니 먹는 미녹시딜 있어요 라고 많이 달리는데 저는 먹는 미녹시딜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바르는 미녹시딜은 일반 의약품이라서 병원 직구 등 그냥 구매할 수 있거든요. 먹는 미녹시딜은 전문 의약품이라서 처방전이 있어야 해요. 먹는 약이다 보니까 부작용이 좀 무섭더라고요. 유튜브에 먹는 미녹시딜 부작용 검색해보세요. 탈모 영양제로는 남자들은 프로페시아, 여자들은 판토가 많이 드시죠? 저도 판토가 먹어요. 여자들도 먹을 수 있는 의약품 인정받은 탈모약이에요. 그리고 저는 콜라겐, 엘라스틴, 비오틴을 먹습니다. 반 벗겨지신 저희 아빠는 콜라겐만 megadose 방법으로 드시는데 머리카락이 진짜 좀 났어요. 쉐딩 기간에는 건강한 모발이 자라기 위해서 탈모 영양제를 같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미녹시딜을 바르면 주름 피부 노화를 유발하나요? 이건 최근에 받은 질문인데 저도 깜짝 놀라서 찾아봤는데 쥐에게 정맥주사로 실험을 했는데 콜라겐 합성이 저하된다는 연구 결과는 있더라고요. 근데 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년째 꾸준히 바르고 있는데 전혀 그런 느낌을 못 받았어요. 제가 미녹시딜을 바른 시기랑 콜라겐을 고용량으로 먹은 시기가 같거든요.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 제가 인터넷 검색해봤는데 십 년 동안 미녹시딜을 바르신 분도 그런 거는 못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아직 확실한 연구 결과는 없습니다. 다모증이 생기나요? 네. 개인차가 있겠지만 전 지금 온몸에 털이 좀 나고 있어요. 그것도 굵게. 아니, 머리에만 바르는데 왜 온몸에 털이 나는 거예요? 이건 미녹시딜 때문인지 판토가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끊었던 제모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머리숱 많아지는 게 더 중요하니까.
머리카락이 빨리 자라요? 진짜 빨리 자라요. 머리 빨리 기르고 싶으시면 미녹시딜이 최고예요. 각질이 생겨요. 저도 이 가르마 부분만 많이 발랐더니 여기만 각질이 생기는 거예요. 많이 발라서 그런 거예요. 정량을 머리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시면 괜찮아요. 주의할 점은 청소년, 임산부, 심혈관 질환, 지루성 피부염은 바르지 마세요. 바르기로 마음 먹었으면 부작용이 없다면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발라야지 효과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개인차가 정말 심해요. 예전에는 큐텐 직구가 가장 쌌는데 요즘 환율이 올라서 우리나라 제품들도 가격 괜찮더라고요. 제가 우리나라 제품을 아직 써보질 못해서 추천은 못해드리지만 검색해보시면 좋은 제품 많아요. 그동안 궁금증 댓글 달린 거 좀 정리해봤는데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미녹시딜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제 영상 일 편을 보시면 됩니다. 제가 미녹시딜 영상 다 봤는데 제게 최고더라고요. 미녹시딜은 여성들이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FDA 승인받은 탈모약이에요. 물론 개인차가 심하지만 저는 나름 효과를 보고 있어서 앞으로도 꾸준히 바를 거예요. 제 머리카락은 소중하니까요. 내년에 미녹시딜 삼 년 사용 후기 올릴게요. 제가 요즘 명의에게 배운 돈도 안 들이고 눈가주름 확 펴지는 거 실험 중이거든요. 효과 보면은 가르쳐 드릴게요. 근데 벌써 효과 보고 있어요. 진짜 신기해요. 네, 앞으로도 예뻐지고 부자되고 맛있는 꿀팁이 궁금하시면 하나네 집에 자주 놀러오세요. 제가 아낌없이 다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손도 움직여.